자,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까지 할 거야. 우리는 지금 산술기하평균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아마 이런 거 많이 봤을 텐데요. 중학교 때도 나오나? 어쨌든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야. 이제 이런 문제들 있죠. 껌이거든. X 더하기 x분의 1 이런 거 분명히 문제집에 있어. 있다고. 이거 산술기하 써볼까? 양수야 지금. X, 그러니까 뭘 확인하면 좋으냐면 얘랑 얘를 곱해서 일정한 숫자인지를 보면 되잖아. 그지? 그럼 얘랑 얘를 곱해서 일정한 숫자가 됩니까? 된다 안 된다? 봐봐. X 곱하기 x분의 1 하면 일정한 숫자가 된다 안 된다? 돼. 되잖아. 되잖아. 야, 되잖아. 되잖아. 됐다. 됐다. 됐어. 아니야, 헷갈릴 수 있어. 됐죠? X 더하기 x분의 1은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 우리 산술기하 공식 하나 적어놓으면 무조건 이 중간고사에서 한 문제 맞습니다. 잘 봐. 아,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써도 되고, 잠깐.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지? 이렇게 써도 돼. 그리고 또는 아니면 이렇게 써도 돼. 얘를 넘겨서 2 루트 2. 뭐 상관없어. 그러니까 편한 대로 써. 얘 아니면 얘 해서 그냥 편한 대로 써. 편한 대로. 되니? 그지? 더해져 있는 녀석을 보면 부등식에서 이거의 그러니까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물어볼 거야. 너한테 무조건. 알겠니? 아, 예언자. 예언해줄게. 자, 예언. 자, 너에게 중간고사는 분명히 최대 또는 최소를 물어볼 거야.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물어볼 거야. 분명히 이런 게 나올 거야. 분명히 이런 게 나올 거야. 그럴 때, 알겠니? 그럴 때 이렇게 나와 있으면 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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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1이잖아. 그치? 곱이 1이야. 그러면 그냥 2 루트 다 요거 써, 요거 써, 요거 써, 요거 써. 더했잖아, 더했잖아, 더했잖아. 그치? 더했잖아. 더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x 곱하기 x분의 1을 하면 간단하게 얘가 1이 돼버리니까 얘는 2야.
아이고, 편하다. 그지? 편하잖아. 그지? 하나만 가볍게 또 해볼게. 가볍게 해볼게. 가볍게. 그러니까 양수 조건. 항상 확인해줘야 되는 게 양수 조건이라고 있는지 없는지야. 양수 조건. 알았죠? 양수 조건. 됐죠? 자, x 더하기 x분의 4래. 자, 확인해야 되는 건 양수인지야. 오케이? 그리고 곱해서 일정한 수인지지. 그치? 일정한 수 중에서 제곱수면 thank you야. 다시. 곱했을 때 일정한 수가 나올 것이다. 근데 그 일정한 수가 혹시 제곱수잖아? 그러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치면 돼. Thank you. Thank you. 맞춘 거야. Thank you야. 봐봐. X 더하기 x분의 4지. 곱할 수 있잖아. 곱하면 얼마가 되죠?
4,
4가 되는데 제곱수니? 제곱수가 뭐냐면 1의 제곱은 1이야. 2의 제곱은 2야. 4야. 3의 제곱은 9야. 4의 제곱은 16이야. 5의 제곱은 25야. 이런 애들이 제곱수야. 그치? 자, 곱했을 때 4였어. 제곱수니? 오케이. 잘 봐. 2 루트, 2 루트 써. 그치? 2 루트 써. 2 루트 써서 x, x분의 4 하면, 어머, 잘 봐. 얘는 없어질 것이고. 그치? 자, 4가 밖으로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4,
있다. 밖으로 나가버리고, 그죠? 2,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마지막 콘서트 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 깔끔하죠? 그래서 항상 여기다가 9 같은 숫자를 두기도 합니다. 9, 뭐 16 이렇게. 좀 감이 와요. 감이 오는데, 그러니까 언제 그러면 된다? 언제 그렇다? 언제 등호가 성립한다? 얘랑 얘가 같을 때. 오케이? 얘랑 얘가 같을 때.
X는 x분의 4가 될 때, x의 제곱은 4가 될 때, x는 2가 될 때, 마이너스 2도 되겠지만 이 새끼는, 아, 이 녀석은 안 돼. 그지? 이 녀석은 안 돼. X는 2일 때. 오케이? 그럼 2를 넣어보면 2 더하기 2분의 4니까 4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요것만 계속 연습해도 한 문제는 무조건 맞출 수 있는 게 이 중간고사예요. 응? 그러니까 반대도 당연히 성립하죠. 그러니까 얘를 묻는 게 아니라 문제 뭐 있니? 문제. 그냥 문제 볼까? 이런 거 해볼까? 선생님 한 문제만? 2x 4y의 최소값 물었죠. 그죠? 맞죠? 봐봐. Xy는 4인데 2x 더하기 4y의 미니멈 물었지. 그지? 이거 물었잖아. 맞지? 그지? 어렵지 않다고. 그냥 공식 하나만 무조건 쓰라고요. 기본 공식을. 그러니까 나도 그래. 나도 기본 공식을 쓰고 해. 봐. 어떤 거? A 더하기 D 2 루트 AB. 이거 쓰면 풀려. 그쵸? 잘 봐. 여기서 A가 얘인 거잖아. 얘가 A인 거야. 맞지? 얘가 B인 거야. 맞지? 됐어? 오케이. 자, 그래서 얘가 해볼게. 어떤 건데? 2x 더하기 4y 이렇게 됐어. 그죠? 2 루트 얘 곱하기 얘니까 얼마니? 2x 4y 곱해야 되죠? 오케이. 오케이. 2x 4y 이렇게 됐어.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의 미니멈 값은 여기서 등호가 성립할 때이니까. 그지? 2 루트 얼마냐면 xy가 얼마래? Xy가 지금 8xy 이렇게 됐는데 xy가 얼마래?
4.
4. 4래. 그치? 그러면 2 루트 4, 8에 32죠. 그치? 또는 여기서 나가도 돼. 봐봐. 여기서 나가자. 2, 4잖아. 그러니까 4가 나가겠지. 그치? 요건 할 줄 알죠? 그죠? 어쨌든 30이니까 16 나가겠네? 그치? 4로 나가겠네? 4로 나가겠네? 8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야.
하, 됐어요? 그래서 요 정도 문제 좀 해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분수가 조금 어렵으니 다 해서 내가 왔다. 자, 내가 알려줄게. 분수 풀어줄게. 분수가 조금 어려워. <clears throat> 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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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 나에게 책을 한번 빌려줘요. 자, 3a 플러스 b는 6이야. 그리고 a분의 1 더하기 b분의 3에 이렇게 나오면 당황하죠. 그죠? 당황스럽죠? 이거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이 녀석을 구할 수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봐요. 30초에서 1분만 생각해봐.